강!
김.
레.
안녕.
안녕하세요. 왜 반말해?
하위.
내 마음.
왜 선생님한테 왜 반말해? 너 친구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하위.
강김래입니다. 아우.
하위. 네가 왜 강림이야? 니는 김이지.
아, 네, 김입니다.
하위.
<laughs>
오늘 컨텐츠는 뭔가요?
오늘 컨텐츠는 MBTI 성격 검사.
두둔.
각자의 성격을 좀 검사하고 각자가 각자의 성격을 좀 검사를 해주는 약간 그런 컨텐츠 진행할 거예요.
어.
우리가 본지 한 십수년 됐잖아. 정확히 한 이제 이십 년 다 돼가네.
고일 때부터 봤으니까
어.
이십 년 넘었네. 아, 이십 년이 아니라
아, 이십 년이 아니, 이십 년 다 돼가지.
십 년 넘었지, 십 년
십 년
어.
넘었지. 어.
넘었네.
여튼 그래가지고 우리가 좀 그래도 알고 지낸 지 꽤 됐잖아.
음흠, 음흠.
그럼 이제 서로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 거야. 뭐 준이가 가끔 빵꾸 내는 거? 어.
아.
진짜 나 그, 나 진짜 궁금해. 너네 뒤끝 중에 누가 더 뒤끝이 셀까?
얘지. 나 사과, 나 저는 빵꾸 낸 거 사과 드렸잖아요.
궁금하다.
나는 내가 말할게. 나 뒤끝
MBTI 검사를 바로 시작해 볼게요.
Let's go.
고.
Let's go, let's go.
야, 이게 내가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 순전히 호기심 때문에 행동을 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가 뭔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뭔가 행동을 하고 싶은데 호...
나도 끝.
음.
빨리 할 수 있을 거라지 않았나,
나 이제 끝났어, 마지막. 끝! 너 나랑 똑같네?
너하고 나하고 똑같아. 어. 얘가 달라. 자, 저랑 준이는 같은 성향이 나왔어요. 근데 어떻게 보면 약간 또 그런 느낌도 없지 않아 있었고, 근데 얘는 아예 다른 거 나올 것 같았거든.
음, 얘는 나랑도 다르지.
어. 완전 나도 약간 다르고.
그래가지고 초창기 영상 찍을 때 얘랑 싸웠잖아.
어.
아니지, 일방적으로 나한테 화냈지. 욕하면서.
아이, 또 그 얘기 왜 해?
뜨거운 논쟁을 즐기는 변론가 이엔티피 티. 아, 성격 유형, 뜨거운 논쟁을 즐기는 변론가. 당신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이념을 위해서라면 온 힘을 다해 싸우십시오. 어, 침을 막.
<laughs> 그걸 또 왜 먹어?
변론가형 사람은 고집스러울이 많지 솔직하기도 하지만 타인의 입장에서 진실 규명을 위해 지칠 줄 모르고 논쟁을 벌인다는 점입니다.
그래.
끊임없이 진리와 지식을 쫓는 변론가형 사람. 우리 같은 경우는 끊임없이 진리랑 지식을 쫓는 거야.
음.
근데 왜 상식대회 꼴찌했어?
음. 하, 진리만 쫓았나 보다.
음, 정해진 법칙은 없습니다. 뭐가 됐든 성취가 우리의 목적.
음.
맞아?
성취가 우리의 목적이긴 하지.
음. 나도 사실 성취하는 걸 좀 좋아하는 것 같아.
어. 어.
종래입니다. 이번에 종래는 자유로운 영혼의 연예인.
야, 이거 조종래 아니냐? <laughs>
연예인이에요, 선생님?
또 우리 연예인.
음, 그러면 저는 이기적이고 참을성도 <laughs> 잠깐만.
어? 얼레.
나 진짜 동화 읽어주는 줄 알았어 지금.
저는 이기적이고 참을성도 없을 뿐 아니라 약간의 열등감도 가지고 있어요.
여기다 그거 띄워놔라. <laughs>
실수투성이에 천방지축이고 때로는 통제가 안 되기도 하죠. 다른 이들을 위로하고 용기를 북돋아주는데 이들보다 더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소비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좋지.
더욱이나 다른 유형의 사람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거부할 수 없는 매력으로 말이죠.
아, 매력 있어.
볼매, 볼매.
매력 있죠. 종광이, 아니 종광이, 종래 보면은 매력 있어.
어, 마, 마성의 매력이 있어.
사실상 많은 배우가 이 성격 유형에 속하기도 합니다. 배우는 전데요?
아니야, 이게 또, 야, 이게 또 이렇게 정보일 뿐이니까.
너, 음, 너 연기해야겠다, 야.
어.
이제 각자 따로 보자, 이제 해준 뒤.
우리 지금 그거를, 그거를 해주는 걸로 하자.
음. 음.
내가 너를 해주고, 너가 종래를 해주고, 종래가 나를 해주고, 이렇게 해가지고.
종래가 종광이를? 오케이, 오케이. 친구가 친구를 바라보는 MBTI.
응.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오케이, 끝! 오케이. 나도, 나도 종래랑, 아까 종래가 했던 거랑 다른 거 나왔는데, 나 이게 되게 종래랑 비슷할 것 같기도 해. 자, 종광이가 본 저를 하면, 성격 유형은 청렴 결백한 논리주의자. 내가 본 바에 의하면, 임무를 수행함에 있어 한 명이면 족할 일을 둘이서 수행하면 될 일도 안 되거니와 셋 이상 하는 경우에는 일이 전혀 성사되지 않더군. 이렇게 본다고 내가? 나 약간 혼자 일해. 근데 그런 거인 것 같아. 내가, 내가 지금 과대잖아.
응.
과대기도 하고 부학회장도 하고 있는데 일 학년 때부터 계속 과대였거든. 가장 다수의 사람이 속하는 성격으로 인구의 대략 십삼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법률사회나 법 규제기관 혹은 군대와 같이 전통이나 질서를 중시하는 조직에서 핵심 구성원 역할을 합니다. 오, 이거 맞는 것 같아. 나 약간 군대가 되게 잘 맞았거든.
아, 진짜?
어. 자신이 맡은 바 책임을 다하며 그들이 하는 일에 큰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 나 이거 진짜야. 와, 나 이거 진짜 너무, 나 이거 너무, 이거 너무 공감 간다. 너, 너 진짜 내 친구구나, 이 새끼야. 아, 씨, 나 이제 너 기댈게, 너한테.
나한테 기대 임마.
나 이런 행동도 잘 안 하거든.
어.
아, 씨.
잘 봤지 임마.
야, 너 진또백이네?
아, 진또백이지. 난 사람 보는 눈이 있다니까.
와, 그러니까 사람은 자기 자신을 잘 모르나 봐.
음. 그러니까 이게 완전 극으로 하잖아. 서로가 해주면.
음.
그것 때문에 좀 더 잘 맞게 떨어지는 것 같긴 해.
그러니까 어, 더 정확히 보나 봐.
음.
왜냐면 자기 자신을 바라볼 때 애매하게 보거든.
그치.
어.
오, 이 말 방금 멋있었어.
어.
그래, 어, 섹시해.
오, 멋있다, 방금.
종래가 본 종광입니다.
음.
어, 이것도 맞는 것 같아.
그지? 바로 제목부터 맞아, 이거.
어, 어. 보지 마, 앞에 봐. 자,
알았어, 알았어.
음.
종광이의 성격 유형은 대담한 통솔자. 리더, 리더, 리더. 강김래 리더.
우리 리더.
리더예요! <laughs>
통솔자형 사람은 천성적으로
수정하고.
음.
타고난 리더입니다.
역시 리더네.
넘치는 카리스마와 자신감으로 공통의 목표 실현을 위해 다른 이들을 이끌고 진두지휘합니다. 이들은 진취적인 생각과 결정력 그리고 냉철한 판단력으로 그들이 세운 목표 달성을 위해서라면 무모하리만큼 이성적 사고를 가진 것이 특징입니다. 이들은 인구의 단 삼 퍼센트에 지나지 않은 것이 어쩌면 다행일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소심하고 섬세한 사람의 성향을 모두 주눅들게 살게 할 수 있다.
어.
아, 이거는 공통적이다. 아까 그 변론가랑.
음.
성취를 통해 느끼는 행복.
음.
있다.
어, 맞아.
음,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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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이거는 진짜 좀 인정해.
와.
<laughs> 감사합니다. 참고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우리는 동료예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이게 더 정확한 것 같아.
야, 잘한다. 그니까.
남이 하는 게 정확하네.
남이 보는 내 모습.
그니까.
그, 근데 이게 우리가 겉핥기식으로 한 몇 년 안 한 거면 솔직히 이렇게 안 나올 것 같은데 좀 깊게 이렇게 보니까 각자가 각자를 알잖아.
그치, 잘 모르지.
약간 그래서 좀 높게 나온 것도 있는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다음은 준이가 본 종래 모험을 즐기는 사업가. 바로 나오지? 모험을 즐기는 사업가고.
나 좀 무모하긴 해.
<laughs> 모험이지, 모험.
지금 이거 컴바이어 지금 뭐, 열심히 모험 중이야.
<laughs> 모험.
지금 거의 아마존이야 여기.
<laughs>
아, 힘들어. 아무튼, Let's go.
<laughs> 국제사회 이슈나 이와 관련한 복잡하고 난해한 이론과 관련한 담화는 이들의 관심을 오래 붙잡아두지 못합니다.
응.
진짜 관심 없어, 나.
음.
나 진짜 관심 없어.
직접 나가 몸으로 부딪혀 해결해 나가는 것을 선호합니다.
어.
음.
직접 해야 돼.
학교와 같은 엄격한 규율이나 질서를 요구하는 조직 내에서 종종 어려움을 토로하기도 합니다.
나 진짜 안 맞아.
타인의 작은 변화조차도 정확히 짚어냅니다. 다른 사람의 얼굴에 나타나는 작은 표정 변화나 평소 입고 다니는 옷 스타일 혹은 습관의 변화 등 다른 성격 유형의 사람은 사소한 것 하나만 집어내도 다행으로 여길 만한 작은 변화조차 이들은 그 뒤에 숨은 의미나 생각을 곧잘 포착해냅니다.
맞아, 맞아.
진짜?
나 이거 되게 잘하는 것 같아.
오, 진짜?
나 이거 잘하는 것 같아.
인구의 대략 사 퍼센트인 이들은 적당히 도전적이며 경쟁적인 사회를 이루기에 딱 알맞는 비율입니다.
근데 남이 해주는 게 더 잘 맞네.
음.
이게 좀 와닿는 글이 많네. 남이
음.
어, 신기하다.
해주니까. 내가 했을 때는 그냥 어, 맞네, 맞네.
비슷하네.
나 진짜 거의 다 맞아.
이게 진짜 남들이 보는 게 더 비슷하네.
음.
우리가 보는 것보다.
존나 잘 맞아, 이거. 미쳤음.
오늘은 MBTI 검사를 해봤어요. 각자가 각자에 대한 것도 검사해보고 또 오래 본 친구끼리 이렇게 서로를 검사하는 시간인데 이게 각자 해봐서 알겠지만 서로를 봐서 검사한 게 좀 더 잘 맞는 것 같아 나는. 어.
진짜 되게 맞는 것 같아요.
어땠어요?
아니, 사실 선생님들이 즐거워야 되는데 우리만 즐거웠던 건 아닌가라는 생각도.
음. 어땠어요?
아, 저 원래 좀 에스엔에스 같은 데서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음. 음.
그거 보면은 다 하기 싫은데 막상 해보니까 어, 되게 맞네.
음.
좀 궁합 보는 느낌이었어.
<laughs> 궁합 보는 느낌?
그 막 홍대나 뭐 그런 데 가갖고 건대 어 뭐 그런 거 가서
어, 타로? 뭐 이런 거? 어,
사주팔자.
어 뭐 그런 거 보는 느낌이었어 살짝.
어.
어, 근데 이게 진짜 신기하다.
날 꿰뚫었어.
음.
아무쪼록 우리 강김래는 오늘 이렇게 MBTI 검사해봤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마지막 곡 김!
강!
레 갱.
다음에 봐요!